작년 시월에 저기 성공회 성당에서 영감의 서재 타이틀을 달고 그때 해봤었었는데 동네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정동은 사실 저희한테 워너비 동네긴 하잖아요. 여러 가지로 건축물들도 그렇고 거리도 그렇고 뭔가 이쪽에 터를 한번 잡으면 좋겠다라고 어렴풋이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기 뭐가 방이 났다고 <laughs> 해가지고 와봤더니 의외로 이제 이런 곳이 있어서 뭘 할까 생각도 안 하고 일단 덜컥 계약부터 했죠. 영감의 서재 상시 공간을 만들면 좋겠다. 가능하면 한 달에 한 번씩 그걸 curation해서 공간을 매거진으로 생각하고 이제 공간에 컨텐츠를 에디팅한다고 했었을 때 무엇을 할 수 있을까가 그동안 계속 제가 갖고 있었던 고민이었었는데, 여기서 한 달에 한 번씩 책과 음반, 뭐 에프앤비 브랜드 같은 것들 직접 체험해 볼 수 있게 큐레이션 한다. 다양한 브랜드랑 협업 또는 거기에 제안을 해서 같이 이제 뭔가 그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뭔가 전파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고민했어요. 소수라고 하더라도 제대로 이 가치를 알아줄 수 있는 사람과 주로 상대하는 것, 또는 그들과 같이 뭔가 행동을 하면서 이제 뭔가 시너지가 나는 것이 제 원래 목표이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더 구체적인 공간에서 뭔가 액팅이 있는 방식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되게 어두워 보이시겠지만 오래 있다 보면 굉장히 눈이 편하고 익숙해지거든요. 그래서 다 간접 조명을 썼었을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여기는 책을 메인으로 함에도 불구하고 간접 조명만으로 일단 공간을 최대한 만들어 보자. 그랬을 때 빛으로 공간을 디자인한다라는 것들이 어떤 컨셉인지를 실제로 이제 저도 운영해 보면서 또 실제 사용해 보면서 사실 많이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에디터 출신이기 때문에 일단 맥락이 있지 않으면 사실은 그 브랜드를 잘 쓰기가 힘들어요. 최초에 에디슨이 직접 조명을 처음으로 개발했다면 루이스 폴센은 이제 폴 헨리센이 이제 간접 조명을 가장 먼저 개발을 했고, 외양과 빛의 원리를 지금까지 똑같이 구현하고 있는데 여전히 인기가 많고, 그 이유가 무엇일까를 탐구하다가 그 매력에 푹 빠지게 된 것 같고, 혹자는 이제 루이스 폴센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루이스 폴센에 대한 신뢰 같은 경우에는 많았다 싶으면 아예 생산을 안 해버리고 아예 팔지 않는 이런 식의 어떤 브랜드만 갖고 있는 가치관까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여전히 조명은 루이스 폴센을 가장 신뢰할 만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묘하게 이제 그 공간에 나가기 싫다는 느낌이 드는 요소들이 있어요. 여기도 제가 처음에 세팅할 때 물론 애착이 있기 때문에 했겠지만 이상하게 나가기가 싫은 거예요. 이게 아닌 게 뭔가 뭘 하지 않아도 그냥 머물러 있게 되고, 그 다음에 간접 조명을 하나하나씩 켤 때 달라지는 어떤 느낌 같은 것들이 실제로 켜보면 느낌이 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켰었을 때 각각의 단계에서 느껴지는 어떤 공간의 느낌이라든가 매력적인 점이 달라진다거나, 흔히들 우리가 공간을 구성하는 어떤 요소 중에서 가장 마지막 단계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조금 더 세심하고 디테일하지 않으면 사실 알 수 없는 요소들인 것 같아서.
코펜하겐은 원래 작년에 가려고 그랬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되게 아쉽긴 한데 천칠백 년도에 나폴레옹 시대에 만들어진 건물로 회사를 이주했었을 때 그걸 오프닝할 때 제가 한국 최초로 가보고 했었거든요. 그걸 못 가서 지금도 억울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때 사진과 영상으로 계속 저한테 보내줬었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직원들 책상 하나마다 창이 다 붙어있더라고요. 직원 한 명이 창문 옆에 빛을 받으면서 일하고 있는, 그러니까 햇빛이 좋으면 조명 필요 없다는 거죠, 심플하게. 그러니까 텍스트와 인, 거기 내부 인테리어를 결합한 것에 대한 굉장한 리스펙이 되게 강했어요. 일단 공간에 대한 컨셉을 잘 잡거나 인테리어를 잘하는 것도 그렇고 소재를 잘 쓴 것도 너무나 뛰어난데, 가보면 어디나 사실은 한 줄 또는 두 줄의 텍스트, 그 공간과 정확하게 맞물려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전 지금도 그런 브랜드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여행 시리즈 패키지를 냈었을 때 천구백 년대 초반에 발굴했던 이제 다양한 소설들을 번역해서 이제 링크를 읽을 수 있게 만든 이벤트를 그러니까 작년 가을에 했었을 때, 일상이랑 일에 지친 현대인이 밤에 돌아와서 목욕을 하고 책을 펼칠 때 어떤 느낌인지, 일상의 모든 독소가, 독소가 빠지기 위한 어떤 필수 요소가 책을 펼쳐드는 거다. 그런 의미로 그런 맥락들에 대한 어떤 글귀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사실 이제 브랜드의 어떤 기둥이나 정체성들을 사실 세우고 있는 거죠. 예전에 저희가 그림이나 음악이나 문학을 봤었을 때에 느껴진 순수한 감흥, 이게 저는 이제 브랜드를 통해서 사실 느껴지는 시대로 접어들었다고 보기 때문에 그걸 누가 더 잘할 수 있는가. 럭셔리 브랜드들이 아트를 끝까지 계속 쥐고 있는 이유가 저는 그것 때문이라고 보는 것도 있고, 아트는 어쨌든 누군가 만든 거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브랜드 스스로가 자기와 일치화된 어떤 페르소나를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할 텐데, 어, 그것들을 누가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가 되게 이제 관건 시대로 넘어갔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솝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많이들 알겠지만 세계 어디를 가도 이 공간이 되게 멋진 공간이구나 하면 화장실에 언제나 이솝이 있잖아요. 이솝이 있고 없고로 사실 그 공간을 사실은 볼 수가 있었어가지고 되게 흥미로웠었어요. 그래서 그때 뭐 찍어서 이솝의 관계자한테 보내는 게 되게 일 중에 하나였어요. 옷차림이나 말투나 이런 게 되게 비슷해요. 정갈하면서도 이제 뭔가 공간에서 한 요소로 사람이 있는 것 같은 문학과 문화 중심의 브랜드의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직원들의 태도에서 나온다라는 것들을 명쾌하게 간파하고 있는 것 같고, 다른 것보다 그걸 실제로 장려하고 누리게 하는데 거의 의무에 가깝게 뭔가 과제를 부여하고 있는 것 같아요.